보드게임이고 사행성 그냥 도박판 만들어 놓은.
어, 어. 그러니까 요새는 그 되게 간편하잖아요. 누구한테 돈 보내는 게. 알아요? 휴대폰으로 돈 보내는 게 되게 간단하잖아.
<laughs>
그러니까
잠깐만, 알아요?
열사님 몰라요.
알아요, 뭔데요?
열사님 그런 거 몰라요. 열사님 그런 거 몰라요.
예, 알아요, 뭔데? 잠깐만.
아니 핸드폰 아, 핸-
어, 놀아보자 한번.
개피 개피. 나이스. 이제 살기만 하면 돼. 나중에 기스잼 썼나요 우리?
우리 썼어 썼어.
오케이 오케이. 이제 보스만 죽이면 돼. 어? 비행금지 아닌데 왜 이렇게 아픈 거야 도대체? 못 살리나 이거? 저 궁 있어요. 살리기만 하면 나이스.
으 씨발.
간다.
간다.
내 뒤로 모여. 어?
어 뭐야?
<laughs> 이게 왜 죽는 건데 씨. 아니 방패로 들고 있는데 주- 피가 왜 나는 거야 도대체 이거?
어, 놀아보자 한번.
이 양쪽에 다 있는데 이걸.
궁 쓸게요 그냥 이거. 살... 오 심폭! 오 씨발.
뭐.
미친놈 아닌가 저거?
또 너 쏠 거야.
오!
안 때리니까 저걸 계속 때리고요. 이가 덜 맞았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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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야 될 것 같아. 빨리 보내야 될 것 같아.
야, 덜 맞았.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.
<laughs> 진짜.
아 제주 못해줘요. <laughs>
어, 놀아보자 한번.
아무것도 안 해. 탈출할래 여기서.
아, 나, 나 그거 하러 왔어.
탈출.
나 엄마 보러 왔대, 엄마 보러.
엄마?
엄마는 옆방에.
엄마?
아 이 새끼가 안 죽었어?
어, 안 죽었어?
뭐하지?
찡아, 이거 화면 오른쪽 걸리면은 자기 얼굴 보지.
탈출 탈출팅이라네.
그거 해야 돼.
어, 놀아보자 한번.
들어가요. 이거 먹을 수 있는 사람, 동전기 없는 사람. 자, 지역견 먹고 죽어요, 먹으면. 동전기 없는 사람.
야, 살려줄게요.
싫어요. <laughs> 제발 죽어, 죽어. 죽으라고.
야!
죽어.
지옥겠 너! 씨!
버프 또 싸기 귀찮다고. 아싸, 안 죽었다.
기억할 거라고.
<laughs>
어, 놀아보자 한번. 아, 나와, 나와, 나, 씨. 야!
저 자식 너
아이씨!
여기. 저를 따라오시면은 이거 참.
하나.
응? 여기 있구나.
슈퍼, 가만히. 쭉쭉쭉.
자, 여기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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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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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일로, 일로. 아씨, 나 믿어봐, 믿어, 믿어. 야, come on. 와, <laughs> come on, baby.
어, 놀아보자, 한번.